안녕하세요. 네오_크리스천TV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성탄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태어나심이 왜 인류에게 기쁨이 되는지, 예수가 인류에게 끼친, 인류가 행복하기 위해서 예수가 해주신 게 무엇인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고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내일은 2020년 성탄절이죠. 여러분, 이 연도를 나누는 기준에 대해서 세계사에서 배우셨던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AD와 BC. BC는 Before Christ라고 해서 크라이스트가 예수님을 뜻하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기 전을 뜻하는 단어가 되었고, AD는 Anno Domini라는 라틴어로 그분의 후 이런 뜻으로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후 그거를 이야기하는 라틴어의 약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끼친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했으면 이 세계사가 연수를 계산하는 것에 있어서 예수가 오시기 전후로 나뉘어졌을까요? 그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아무튼 이럴 정도로 예수님의 영향력이 엄청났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끼친 그 사상이 무엇이었냐? 예수님은 엄청난 사상을 남기셨죠. 너희가 믿음만으로 누구든지 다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너희는 똑같이 평등한, 모두가 다 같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리고 너희는 누구나 똑같이 사랑받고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다. 이 사상의 출발이 사실 기독교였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이후로 인권, 사회복지, 자유, 법 안에서의 보호, 이런 사상과 개념들이 예수님 이후로 엄청나게 발전했고, 그런 것들을 태동시킨 많은 사회운동가, 사회학자들이 다 기독교 운동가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어떤 정치 사상들, 예전에는 사회주의가 유행이었고 지금은 자본, 이런 것들도 다 기독교 사상가들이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편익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해서 만들어냈던 철학들이었어요. 이 세상에 엄청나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죠. 그래서 지금도 이 세계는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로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는데, 이 시스템을 고안해냈던 그 마음 역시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인간다운 삶, 모두가 다 잘 누릴 수 있는 깨끗한 삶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기독교인들에게서 나왔던 철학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숨 쉬듯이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이 자유, 제가 유튜브를 찍을 수 있는 자유, 제가 말할 수 있는 자유, 그리고 모든 아이들이 존중받을 수 있는 인권, 복지, 이런 것들이 다 예수님이 말하셨던 정신에서 그분의 후계자들이 일으켰던 것들이었다는 거예요.
기원 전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인류학을 살펴보면. 기원전 우리나라 역사를 떠올려 볼까요? 기원전 우리나라 역사는 잘 기록되어 있지도 않고 불분명해요. 사실 기원전의 역사라는 게 세계사가 대부분 그런데 저희는 단군 안검이 2000년을 살았는지 아니면 곰과 호랑이가 마늘을 먹었는지 쑥을 먹었는지도 애매한 그런 모호한 기록 속에서 많은 전쟁이 있었고 그 전쟁으로 사람과 사람을 죽이고 족장 시대라고 하죠. 족장이 힘으로 모든 사람들을 제압하고 왕과 백성이 너무나 극명하게 돼 있고 왕이 모든 걸 할 수 있고 노예는 평생을 노예로 살아야 되는 그런 끔찍한 시대에서 사실 인류가 살아왔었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정말 사람이 모두가 평등하다. 사람 위에 사람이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고 모두가 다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들이다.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을 희생시켜서 이 한 사람의 죽음만을 위해 돌아가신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 돌아가실 만큼 모든 사람을 사랑했는데 그걸 진짜로 받아들인 사람이라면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을 자기가 함부로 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도 하나님이 목숨 바쳐 사랑한 소중한 존재라는 거를 믿는 거거든요. 이 사상이 인류를 발전시키고 인류가 사람답게 살 수 있게 바꿔주었다는 것을 인류학자, 사회복지학자들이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너무나 명확하거든요. 그래서 이 예수의 사랑을 주신 이 사랑, 예수의 사랑 사상이 인류를 변화시켰고 우리가 이렇게 행복한 연말을 맞이하고 그 사상을 주신 성탄절을 기념하면서 전 세계인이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류에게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지만 개개인에게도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에 정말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코로나 시대로 누구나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지금 인생에 엄청난 절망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미워하고 내 가치를 몰라주고 내가 너무 힘이 들더라도 심지어 가족마저 나를 외면해도 나를 창조하신 이 창조주는 나를 위해 목숨을 바쳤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 이 사실을 진짜로 믿어지시고 믿어보시고 기도하시고 도와달라고 잘은 모르겠지만 기도하시다 보면은 새로운 사랑을 만나실 겁니다. 정말. 인류가 2000년 역사 동안, 예수가 오시고 나서 2000년 역사 동안 이렇게 변했던 것처럼 당신의 삶도 변하실 수가 있어요. 정말로 저도 많이 변했었고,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 호기심이 생기신다면 그렇게 꼭 믿어보시고 기도해보시고 유튜브에 다른 좋은 영상들도 많이 찾아보시면서 이 행복한 연말을 우리 모두가 보낼 수 있기를, 우리 지구인들이 모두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네오_크리스천TV였습니다. 모두 좋은 성탄절 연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